오늘 벚꽃이 폈더라고. 날씨가 풀려서 riding하러 갑니다. 옛날에 같이 갔던 조이라는 친구랑 같이 갈 거입니다. 조이 벌써 왔다는데? He's right there. He's right there. Okay. Hold on. 와, 씨, 나같이 멍청한 사람이 있을까 싶습니다. 오토바이로 여행을 갈 건데 오토바이 키를 안 챙겼어. 이야, 이거 무슨, 이 정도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닌가 합리적 의심을 한번 해봅니다. 아, 제발 빨리 가고 싶어. Let's go. 오늘은 기흥에 있는 롤링 트라이브라는 곳으로 갈 것 같고요. 그 바이커들 사이에서는 되게 유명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인스타그램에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다른 건 모르겠고 진짜 배기가 미쳤습니다. 아, 천이백이 아니 천팔백 씨씨네. 야, 이거를 백십 씨씨짜리가 좋겠다. 어이, 어이, 어이. 슈퍼커브랑 같이 다니려면 확실히 저런 큰 배기량 오토바이들은 인내심이 많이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내 바이크가 안 나가서 나도 내가 답답해 죽겠는데 저 사람들은 막 이삼백씩 쏠 수 있는데도 못 가는 거니까 얼마나 속이 상할까. 여기 잘 어울린다, 너랑 여기가. 어, 소개해 주시죠. 잠시만. 전문 유튜버 다 됐어. 장비가, I got the 장비 right now.
You got the 장비?
See?
Wow.
마이크, bro. 그래서 여기 한번 소개해 주세요. 어떻게 하게 되는지.
여기는 그 롤링 트라이브라는 곳이고요.
음.
보통 이제 크루저 할리 같은 거 타시는 분들이 자주 오시는 데인데
저 같은 슈퍼커브 타는 사람들은요?
슈퍼컵 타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옵니다.
어, 진짜요?
네. 근데 막 왕창 다 꾸며놨어요. 여기는 다른 카페와 조금 다르게 이제 핫도그를 판매하고 있고,
그거 먹으러 왔나요?
아니요, 핫, 밥 먹고 왔습니다.
아, 오케이.
네. 네, 지금 살 빼는 중이라서.
아. <laughs>
<laughs> 네, 그런 카페입니다. 그리고 네, 예쁘게 장식을 잘 해놨어요.
한번 들어가 보죠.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빈티지 오토바이들이나 아니면 custom으로 제작한 오토바이들 진열해놓고 판매하기도 합니다.
야, 이런 대림이면 탄다.
감성이 막 흘러나오는데 <laughs> 서충군.
이런, 이런 감성은 타지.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 <laughs> 구독 구독 구독. 뭐 마실래?
네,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아, 오케이.
나 지갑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지금 잃어버린 것 같아.
어, it's okay. 차 추가?
아니, it's, it's not okay. No. 귀여운데?
멋있다. 어. 나 항상 이해가 안 갔던 게 우리가 음료를 솔직히 싸게 주고 산 건 아니잖아.
그치?
이거 만들면 막 뭐 몇백 원밖에 안 될 거 아니야.
어.
근데 이거를 지금 섞기가 힘들어. 왜 섞어줄 수 없는지 이해가 안 돼. 얼음 넣기 전에. 그지 않아? 내가 지금 한국에 칠 년을 살았지만 한 번도 이게 만 원이든 오천 원이든 섞어준 적이 없는 것 같아.
진짜?
어.
맛있다.
맛은 어때? 맛은 괜찮아?
응.
방금 그렇게 욕해놓고 맛있는 건 맛있는 거야?
덜 달아.
덜 달아? <laughs> 와, 이런데 슈퍼커브가 올까 했는데 갑자기 색깔별로 슈퍼커브들이 왔어요. 너무 귀여운데?
여기 많이 와, 많이 와.
근데 슈퍼커브는 저렇게 약간 <laughs> 단체 생활 해야 될 것 같아.
어, 와, 야, 포켓볼 졸라 귀여운데?
약간 <laughs> 하이에나처럼. 어, 귀여워. <laughs> 어쨌든 여기 슈퍼커브도 온다라는 거요. 알았습니다. 내 친구들이 생겼어. 너무 좋은데?
응.
심지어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내가 <laughs> 좋아하는 색깔들. 한번 가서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귀여워. 슈퍼커브 패밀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슈퍼커브 뭐 동호회 같은 건가요? 아, 진짜요? 저 이런 데는 슈퍼커브는 오나 했는데 와서 너무 행복해가지고 저도 슈퍼커브 타는데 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좀 구경해도 될까요? 예. <laughs> 어, 너무 귀여워. 파랭이. 예, 다 각자의 약간 뭐야 개성을 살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초록 색깔 없었는데 내가 딱 초록 색깔 이게 딱 같이.
그러니까
아, 이런 크롬 바구니 해놓는 것도 좋겠다.
아, 그냥 카톡방 들어오시면 돼요.
아, 진짜요? 카톡방 있어요? 뭐 방장님이신가요?
아니요, 방장은 따로 있죠.
아, 방 따로 있고요. 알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알려주세요. 아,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게 진짜
완전 귀여운데, 그러니까 포켓볼.
안에 뭐가 들어있지? 뭐 들어있진 않네. 그냥 쓰레기통인가 봐.
아.
<laughs> 귀여워. 나도 어디 가서 꿀리지 않아. 훈민정음 커스텀이야. 야, 이번에는 트라이엄스 형제들 멋있습니다. 역시 비싼 바이크 멋있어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목적지로 가봅니다. 두 번째 목적지는 아까 오는 길에 있었는데 루트원이라는 그 바이크 카페더라고요. 그 루트원으로 가볼까 합니다. I'm ready, man. Let's go. 잘 만들어놨어, 이런 거. 아, 이렇게 안 해놓으면 솔직히 사람들 잘 안 와요. 애매한 컨셉 가지고 있으면. 근데 확실하잖아, 바이크 카페라는 컨셉은. 아, 벚꽃 핀다, 벚꽃 펴. 아직 완, 아직 완전히 다 피진 않았지만 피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루트원 카페는 바로 옆이야, 진짜로. 나오자마자 있습니다. 바로 도착. 어, 너무 가까워서. 어, 예. 루트원 커피숍.
여기는 이제 루트 원이라는 곳인데요. 거기 롤링 트라이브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에 있습니다. 한 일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여기는 특징이 뭐냐면 그렇게 큰 특징은 솔직히 없습니다. 그냥 다른 오토바이 카페예요. <laughs> 네, 음료가 맛있고 그리고 굉장히 멋있는 오토바이들을 판매하고 있어요.
오토바이도 파, 어, 파네?
어, 어, 판매하고 그리고 여기 튜닝도 하고 여기 좀 이따 두카티랑 람보르기니랑 같이 만든 오토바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여기 용지가 별로 없다고 나와 있네요. 네. <laughs> 아, 네.
음, 오케이.
따뜻한 차 마실까? 율무차 어때?
Sounds good.
율무차 두 개 오케이.
오케이.
고고싱.
좀 덜 달게 할 수 있나요?
사장님 좀 덜 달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네, 어, 끊어야 되나요? 혹시 뭐 범죄자는 아니죠? 예, 그러면 괜찮아요. <laughs> 유튜브 그냥 여행하는데 그냥.
네. 잘합니다, 이 친구. 네. 구독해주세요.
예. 예, 몇 명 안 되지만.
오케이.
<laughs> 내 채널 이름 알잖아. 저거 되게 <laughs> 씨 뭐였지?
뭐였지?
저거 되게 간지나.
뭐였지?
와썹 파블로.
What's up, Pablo.
야, 내가 알려줘야 돼? 내가 알아야지.
아, 죄송합니다. 구독, 구독, 구독. 람보르기니랑 같이 협찬을 한 오토바이 같이 생겼는데요.
어, 진짜네? 람보르기니?
음, 빨라 보이네요.
그런 투카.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어, 직접 갖다 주셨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배달 서비스.
와, 감동.
아, 좌측 주택가 방면 골목길 운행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세 드신 어르신 분들이 많이 살고 계십니다. 저희는 이제 내비 때문에 골목길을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천천히 주행을 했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아이고, 흘렀다.
Oh my god, this guy. 왜? 또, 만, 또 만나셨네요?
<laughs>
나 유튜브.
네.
설명해 주세요. 바이크 어떤 거예요? 마이크 주세요.
아, 마이크. 네.
<laughs>
<laughs> 도망가셨어. 와, 한국의 큰 장점. 이렇게 키를 놓고 가도 훔쳐가지 않습니다.
절대로 미국에서는 순식간에
미국에서는 눈 깜빡하고 화장실 똥 싸고 나오면 없어져 있습니다.
바로
똥과 함께 바이크는 사라집니다. 영영.
와, 멋있. 이제 그냥 가려고 했는데 여기 버스에 들어갈 수 있더라고. 그래서 바로 급하게 차 세우고 들어가도 된다고 해서. 야, 이 감성 아니야? 야, 씨, 여기 사진 찍으면 사진 개 맛돌이일 것 같은데? 어, 그리고 우리 지금 조이 가니까 조이한테 인사하고 위에 올라가서 해볼까? Oh shit, oh shit, 조이! <laughs> 이 층에서 인사하는 우리 조이, 잘 가. 조이는 먼저 와이프가 찾아서 간다고 합니다. 어, 멋있어. Bye bye, my brother. Thank you for the coffee. 아우씨, 오늘 재밌었네. 급하게 온 바이크 투어 즐겁게 하다 갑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Bye.